Best way to study English, 영어 환경. English environment. 되게 중요한 거예요. 영어 환경이라는 거. 그래서 개인이 있을 때 학교나 미디어, 커뮤니티, family, 또 workplace, friends 이런 것들에서 영어 환경을 본인이 구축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집에 가면은 저는 CNN 보거든요. CNN 틀어요. 그냥 제가 볼 때도 있고 안 볼 때도 있고 그냥 틀어놔요. 제 방에서 CNN 영어가 튀어나와요. 자, 여기 오늘 때 제가 오늘 운전을 하고 왔어요. 짐이 많아서 1시간 동안 하고 왔거든요. 저 뭐 하고 갈게요? 여기 오면서 1시간 동안. 여러분 보통 운전하시면 뭐 하십니까? 라디오 들으시죠? 뭐 들으십니까? 채널. 뉴스 들으시고 좋죠. 뉴스 들어야죠. 우리 뉴스 알고 있어야 되니까. I'm a big fan of news. 그죠? 네. 그러면 채널만 불러보세요. 어떤 채널 들으세요? 라디오 채널 중에.
아리랑.
에이, 그러지 마. 그러지 말고. 예. 예, 아리랑 라디오 안 나와요. 서울에서. 지금 거짓말인 거예요. 스마트폰으로는 돼요. 애플리케이션으로. 근데 아리랑 라디오 채널이 없습니다. 예, 없어요. 제가 하는 라디오는 제주도 가면 있어요. 제주도. 그래서 제가 제주도 3주 전에 제주도 여행 갔거든요. 징하죠. 여행 갔는데 거기서 라디오 틀고 있어요. 제가. 운전 렌트카에서도 라디오 채널 찾고 있어요. 예, 미친 거예요. 근데 그러게 제가 미쳤어요. 근데 저는 여러분은 뭐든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면서 1번 채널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단축이 1번, 2번, 3번 이렇게 있잖아요. 4번. 저 4번까지는 알아요. 5번까지 아나? 1번 101.3 TBS EFM 영어 라디오 방송입니다. 101.3 여러분도 들을 수 있어요. 오늘 차를 갖고 오셨거나 앞으로 영어를. 2번 102.7 102.7 AFN American Forces Network AFN 미군 방송입니다. 수도권에서 들을 수 있어요. 3번 104.5 EBS FM 교육 방송입니다. 그게 제가 딱 갖추고 있는 영어 채널, 영어 환경이에요. 그리고 4번은 107.7 SBS 파워 FM. 네, 5번은 뭐 93.9인가요? CBS 음악 방송인가? 그렇게 해놨어. 다른 건 잘 모르겠어요. 오케이? 그게 제가 하는 방법이에요. 제 영어 환경이라고요. 그리고 라디오를 듣지 않을 때 이동 중에는 스마트폰 이용해서 멜론, 어학, EBS 라디오 이렇게 들어요. 라디오 방송 들어요. 저 이동 중에. 사실 따지고 보면 제가 들어야 돼요. 여러분이 들어야 돼요. 아, 지금 제가 더 영어를 들어야 돼요. 여러분이 들어야 돼요. 엄밀히 따지면 여러분 영어 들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영어 잘하려면. 근데 제가 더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제가 많은 학생들 가르치지만 항상 들으라는 게 제가 지금 아리랑 방송하고 있으니까 아리랑 들으라 하는 거예요. 애플리케이션, AOD, Catch the Wave, Hit the Road 들어. 네, 그게 제가 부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수업 듣는 친구들 돌아다니면서 아리랑 라디오 듣고 영어 방송 듣고 다니고 있습니다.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야. 여러 가지 수준의 방송들이 있고요. 좋은 방송들 많으니까 공짜고 하니까 들으세요.
영어 환경. 집에 가시면 그냥 영어 좀 틀으세요. 미드도 봐도 좋고 하니까 영어 좀 틀어놓으라고 집에서. 오케이? 또 어떤 친구가 영어 들으면 뭐라고 하지 말고 본인도 동참해서 영어 들으시면 되겠고. 우리 영어에 본능적으로 거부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그거를 좀 누그러뜨릴 필요가 있어요. 영어 들으면 아, 또 영어야 뭐 이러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데 어떻게 영어가 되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환경이 되게 중요하다. 환경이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영어 쓰고 싶은 환경 가고 싶으시죠? 네, 영어 쓰는 환경이 없잖아요. 네, 오프라인에 모임도 많아요. 뭐 그게 다 좋은 건 아니지만 그런데도 한번 부딪혀 보시고, 네, 영어로 쓰는 환경들 아니면 스터디 같은 것도 많습니다. 사람들 뭐 오프라인 스터디도 엄청 많아요. 거기 한번 가보기도 하고. 저 신촌에서 가르치고 있는데 신촌 가면은 외국인들 걸어 다닙니다. 그냥 홍대 신촌 많습니다 요즘에. 가끔씩 이렇게 막 지하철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은 어떠신가 모르겠어요. 지하철에 이렇게 길을 잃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길을 잃어버린 길 찾고 있어서 보시면 여러분 가셔서 한번 가십니까? 저 어렸을 때 지금보다 이제 한참 영어 공부에 더 초창기 때는 그런 분 있으면 저는 따라갔어요. 쫓아갔어요. Help you? <laughs> 왜 이래 있잖아. May I help you? 필요 없대. 그래도 내가 도와줄게. 내가 데려가 줄게. 그래서 막 가르쳐 주기도 하고 그런 생각. 네, 예전에. 지금은 너무 많아서 사실은 외국인 너무 많잖아요, 사실은. 제가 아까도 광주가 집이라 했잖아요. 저 대학교 서울로 올라오기 전까지 광주에서 외국인을 보기도 힘들어요. 보기도. 없었어요? 아예 없었어요. 그때는. 지금이야 좀 어디든지 다 있지만 환경이 좋아졌다는 거죠. 여러분이 갖고 있는 스마트폰, 유튜브, 구글 뭐 할 거 없이 영어 들을 수 있는 환경 너무나 넘쳐납니다. 과연 듣고 계시는지, 놓여 있는지, 말하는 건 둘째치고 이 리스닝부터 하고 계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